안녕하세요. 별똥이 아빠입니다. 어, 오늘의 동화는요, 음, 파랑새라는 동화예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 치르치르의 파랑새를 알아요라는 뭐 노래 가사도 있고요. 따로 부르진 않겠습니다. <laughs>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마테를링크라는 동화 작가네요. 이건 몰랐는데, 우리 한 파랑새를 하면은 흔히 영화 유주얼 서스펙트인가요? 아니구나, 케이펙스구나. 거기에서도 희망을 상징하기도 하고 뭐 드라마나 다른 여러 가지 작품들에서도 희망을 상징하는 약간 그런 메타포 역할을 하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크리스마스 전날 밤, 치르치르와 미치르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길 건너편 부잣집에서 밤늦도록 떠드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치르치르가 눈을 끔뻑이며 램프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몸을 일으켰어요. 그러곤 창문에 서서 건너편 부잣집을 쳐다보았지요. 미치르, 저것 봐. 테이블 위에 과자랑 케이크, 선물들이 가득 쌓여있어. 이불 속에서 웅크리고 있던 미치르도 오빠 곁으로 다가왔어요. 오빠, 우리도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 치르치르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땔나무를 팔아 하루하루를 지내는 아버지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는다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때였어요. 문이 스르르 열리더니 코가 심하게 구부러진 매부리 코 할머니가 들어왔어요. 여기에 노래하는 풀이랑 파랑새가 있니? 풀은 있지만 노래는 못해요. 새는 오빠가 한 마리를 가지고 있고요. 새장에 갇힌 새를 쳐다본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이건 파랑새가 아니야. 파랑새가 아니면 아무 소용이 없어. 할머니의 두 눈엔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몸이 아픈 우리 손녀가 파랑새를 보고 싶어 하는구나. 너희들이 파랑새를 좀 찾아주지 않겠니? 하지만 저희는 파랑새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걸요? 할머니는 치르치르에게 기다란 모자를 씌워주며 말했어요. 자, 이걸 받아라. 이 모자는 마법의 모자란다. 모자에 달려있는 다이아몬드를 돌리면 빵의 요정, 설탕의 요정, 물의 요정을 만날 수가 있단다. 이걸 가지면 파랑새를 찾아낼 수 있을 거야.
치르치르는 할머니가 말한 대로 다이아몬드를 살짝 돌려보았어요. 그러자 빵 굽는 아궁이 속에서 포동포동 살이 찐 빵의 요정이 튀어오르는 모습이 보였죠. 푸른빛의 비단 옷을 입은 설탕의 요정은 접시 위에서 춤을 추고 있었어요. 파랑새를 찾아 떠나거라. 빛의 요정이 너희를 도와줄 거란다. 할머니가 말했어요. 어느새 다른 요정들은 사라지고 눈부신 옷을 입은 요정이 나타났어요. 저는 빛의 요정이랍니다. 먼저 추억의 나라로 가볼까요? 빛의 요정이 말을 끝내자 담쟁이 동굴 사이로 돌아가신 할머니 할아버지 집이 보였어요. 치르치르와 미치르는 단숨에 달려갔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오, 나의 손주들이 왔구나. 미치르가 할머니 품에 안기면서 물었어요. 할머니를 만나고 싶을 땐 어떻게 해야 하죠? 그건 너희가 우리를 기억해주기만 하면 된단다. 그때였어요. 치르치르가 처마에 매달아 놓은 새장을 가리키면서 말했어요. 미치르, 저것 봐. 저 새의 날개가 파란색이야. 오누이는 할머니와 할아버지에게 작별 인사를 한 뒤 파랑새를 가지고 나왔어요. 하지만 밖으로 나오자 파랑새는 날개에 힘이 빠지며 그대로 죽고 말았어요. 그 새는 추억의 나라에서만 살 수 있답니다. 빛의 요정의 말에 미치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치르치르는 미치르를 달래며 다시 다이아몬드를 돌렸어요. 빛의 요정은 치르치르와 미치르를 다시 어디론가 데려갔어요. 저곳은 밤의 궁전이에요. 저는 빛의 요정이라 들어갈 수 없답니다. 그곳은 마치 무덤처럼 엄숙하고 어두운 곳이었어요. 기둥도 벽도 마룻바닥도 모두 시커먼 대리석으로 되어 있었지요. 문지기 고양이가 밤의 여왕에게 헐레벌떡 달려가 말했어요.
나무꾼의 아이들이 오고 있어요. 파랑새를 찾으러 온 것 같아요.
그때 치르치르와 미치르가 밤의 여왕 앞으로 다가갔어요. 밤의 여왕님, 파랑새를 찾으러 왔어요. 동굴 속으로 들어가는 열쇠를 빌려주세요. 안 돼. 그 열쇠를 주면 큰일 난단다. 하지만 여왕님은 사람의 부탁을 거절할 수 없지 않나요? 밤의 여왕은 화가 나서 펄펄 뛰었지만 어쩔 수가 없었어요. 치르치르는 먼저 첫 번째 문을 열었어요. 그곳엔 유령들이 너풀너풀 방안을 날아다니고 있었지요. 깜짝 놀란 치르치르는 얼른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 문을 열었지요. 하지만 그곳에도 파랑새 대신 수많은 병들이 잠을 자고 있었답니다.
이곳에서 우물쭈물하다간 병에 걸리고 말 거야. 치르치르가 세 번째 문을 열려고 할 때였어요. 여왕은 깜짝 놀라 소리를 질렀어요.
안 돼! 절대로 안 돼! 그곳엔 전쟁이 들어있어! 만일 그것이 나온다면 세상은 큰 난리가 날 거야.
치르치르는 문을 살짝 열어보았어요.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가 엄청난 힘으로 문을 활짝 열려고 했죠. 밤의 여왕과 고양이와 미치르가 도와준 덕에 겨우겨우 문을 닫을 수 있었어요. 치르치르가 마지막 문을 열자 아름다운 정원이 나타났어요. 그곳엔 수천 마리 파랑새들이 날아다니고 있었어요.
미치르, 파랑새다! 파랑새가 여기 있어!
치르치르는 얼른 파랑새를 붙잡아 가슴에 안고는 미치르와 함께 밤의 궁전을 빠져나왔어요.
어떻게 됐어요? 파랑새는 찾았나요?
빛의 요정이 물었어요.
그럼요, 여기 있어요.
하지만 파랑새는 감쪽같이 사라지고 없었어요. 수천 마리 파랑새 중에서 진짜 파랑새는 달빛 속에 숨어 있었거든요. 치르치르는 다시 기운을 내서 다이아몬드를 돌렸어요. 오누이는 어두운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그러자 너도밤나무가 나뭇잎을 흔들며 속삭였지요. 너희는 나무꾼의 아이들이지? 틀림없어. 전에 본 적이 있거든. 그때 푸른 옷을 입은 늙은 떡갈나무 대왕이 나타났어요. 그 어깨 위에는 파랑새가 앉아 있었지요. 숲속의 나무들은 일제히 머리를 숙여 인사했어요. 하지만 치르치르는 아무런 인사도 없이 떡갈나무 대왕에게 말했어요.
떡갈나무 대왕님, 그 파랑새를 저에게 주세요.
너는 우리의 적이다. 내 아버지는 우리 가족을 수없이 해쳤어.
전 그런 건 몰라요. 그러지 말고 파랑새를 저에게 주세요. 네?
사람들은 우리들에게 온갖 나쁜 짓을 다 했다. 이 아이들에게 어떤 벌을 주면 좋겠느냐? 떡갈나무 대왕은 머리 끝까지 화가 나요 말했어요.
없애버려요. 없애버려요.
없애버려요. 나무와 동물들이 입을 모아 소리쳤어요. 내가 이뿔로 확 들이받아줄까? 황소가 튼튼한 뿔이 나 있는 머리를 흔들며 말했어요. 치르치르는 칼을 빼들고 동물들을 노려보았지요. 칼을 보자 뒷걸음질 치던 동물들이 다시 공격하기 시작했어요. 치르치르는 벌벌 떨고 있는 미치르를 한 팔로 감싸주었어요. 그때 미치르가 소리쳤어요.
오빠, 빛의 요정이 오고 있어.
빛의 요정이 나타나자 나무 요정들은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큰일 날 뻔했군요. 이제 행복의 나라로 가요. 치르치르는 다시 다이아몬드를 돌렸어요. 빛의 요정은 치르치르와 미치르를 어느 화려한 궁전 앞에 데려다 주었어요. 궁전 앞에는 행복의 나라라는 푯말이 붙어 있었어요. 오누이가 궁전 안으로 들어가 보니 행복의 요정들이 둘러앉아 큰 소리로 떠들며 음식을 먹고 있었어요. 뚱뚱한 행복의 요정이 태산 같은 배를 내밀며 말했어요. 어, 어서 와요. 우선 우리 소개부터 하지요. 제일 앞에 있는 분은 계속 술을 마시는 행복의 요정입니다. 하룻밤에 세 통의 술을 거뜬히 마실 수 있지요. 그 뒤에서 통째 구운 돼지를 들고 먹는 분은 배고프지 않아도 항상 먹어대는 행복의 요정이에요. 요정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치르치르가 말했어요. 우리들은 파랑새를 찾으러 왔어요. 여기에 파랑새가 있나요? 파랑새라고요? 그건 먹을 수 있는 새인가요? 행복의 요정들은 엉뚱한 말만 했어요. 오누이는 다시 파랑새를 찾아 떠났어요. 얼마를 걸었을까? 알록달록 예쁜 꽃이 피어있는 정원이 나왔어요. 하늘은 맑게 개었고 태양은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어요. 조금 뒤 천사의 모습을 한 요정들이 나타났어요. 진짜 행복의 요정들이랍니다. 아까 본 건 욕심쟁이 요정들이지요. 빛의 요정이 조용히 말해주었어요. 행복의 요정들은 손을 잡고 노래를 불렀어요. 그중 한 요정이 치르치르와 미치르에게 다가왔어요. 치르치르 도련님, 그리고 미치르 아가씨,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저희들을 알죠? 우린 도련님의 집에 사는 행복의 요정들이랍니다. 도련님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순간에는 언제나 우리가 곁에 있답니다. 나는 맑은 공기 행복의 요정. 나는 부모님을 사랑하는 행복의 요정. 나는 푸른 하늘 행복의 요정. 다른 행복의 요정들도 치르치르와 미치르에게 자기를 소개했어요. 우리 집에 행복이 그렇게 많단 말이에요? 미치르가 놀라서 물었어요. 그럼요. 우리는 늘 사람들 곁에 있지만 사람들이 그걸 모를 뿐이랍니다. 치르치르, 미치르, 어서 일어나렴. 엄마의 목소리에 치르치르와 미치르는 잠에서 깼어요. 창문으로 밝은 햇살이 눈부시게 들어오고 있었어요. 어, 엄마, 빛의 요정은 어디 갔나요? 빛의 요정? 빛이라면 지금 이렇게 창밖에서 들어오고 있잖니. 엄마, 우리는 잠옷을 입고 여행을 했어요. 여행이라고? 아침부터 무슨 엉뚱한 소리니?
그때였어요. 이웃집 할머니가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어? 어제 그 할머니다.
크리스마스 수프를 만들기 위해 불씨를 얻으러 왔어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런데 손녀의 병은 좀 어떤가요? 어머니는 부삽에다 불씨를 담으며 물었어요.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군요. 저 그런데 우리 손녀가 되게 산비둘기를 갖고 싶어 하더군요. 그 소리에 산비둘기를 쳐다본 치르치르는 깜짝 놀랐어요.
미치르, 우리 산비둘기가 파랗다. 어? 정말이네?
치르치르는 얼른 새 장을 할머니께 드렸어요. 어머나, 나에게 주는 거냐? 우리 손녀가 정말 좋아하겠구나. 며칠 후 할머니는 손녀의 병이 다 나았다며 파랑새를 돌려주셨어요. 하지만 치르치르가 먹이를 주기 위해 새장 문을 열자 파랑새는 창문 밖으로 휙 날아가 버리고 말았지요. 치르치르는 날아가는 파랑새를 보며 생각했어요.
파랑새는 날아갔지만 행복이 사라진 건 아니야.
자, 동화 파랑새가 끝이 났습니다. 이야, 이거 지금까지 읽었던 것 중에 가장 긴 내용이었어요. 저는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이렇게 글, 그러니까 내용이 많은 줄은 뭐 당연히 뭐 처음 읽어보는 거니까 예상은 못했지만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당황했어요. 오늘 이거 상당히 길겠는데 <laughs> 이런 걱정을 한편으로 하면서 말이에요. 네, 이 파랑새는 결국 희망과 행복 뭐 이런 그 우리가 결국은 궁극적으로 지켜내야 할 가치들이죠. 그것을 이제 은유적으로 나타내는 건데, 어, 그것을 어떠한 형상화를 시켜서 그 행복이란 어떤 거일 거야, 어떤 모습일 거야 하면서 그걸 아무리 찾으려 해봤자 사실은 우리 주변에 있었고 우리가 발견하기 나름이라는 거. 예, 그런 교훈을 주는 그런 동화네요. 자, 이거 아이들이 이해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것은 다 읽고 나서도 어, 저 같은 경우도 별똥이에게 나중에 들려주면서 그러겠지만 아이들에게 들려주면서 다 읽고 나서 많은 대화를 나누어야 할 그런 동화 같습니다. 자, 정말 행복이란 가치에 대해서 그 본질적인 가치를 들려주는 이야기 서른세 번째 동화 파랑새였습니다.